오는 10월 안산에서 열리는 항공전을 앞두고 무료 항공교육 아카데미가 열렸습니다. 어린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항공교육으로 파일럿의 꿈이 영끌고 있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하나, 둘, 셋, 발사!
물로켓의 멋진 비행에 어린이들의 신나는 함성 소리가 터집니다. 아이들만큼이나 작고 아기자기한 물로켓이지만 비행의 원리를 알기 쉽게 배우는 데는 이만한 것이 없습니다. 안산에서 열리고 있는 무료 항공교육 아카데미. 조종사복을 입고 비행기에 타보는가 하면 모형 항공기를 만들어보며 비행과 함께 만드는 색다른 추억을 담아갑니다.
로켓도 날리고 비행기도 타보고 조종사 옷도 입어봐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항공교육 아카데미는 비행기 제작 체험과 항공기 포토존 운영 등의 프로그램으로 구성돼 어린이들이 비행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한편 올해로 4회째를 맞는 경기 안산 항공전은 가족 단위 관람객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곡예 비행기 제작 체험, 비행 시뮬레이션 체험, 특히 활주로 비행기 끌기 이벤트 등 30여 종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현재 항공전 입장권은 티켓링크와 항공전 홈페이지를 통해 구입할 수 있고 사전 예매 시 최대 37%의 할인과 항공기 무료 탑승 기회가 주어집니다. 지뉴스 플러스 이지훈입니다.